선생님 너무 쓰세요? 네, 전화하라고요, 관리자한테. 이게 뭐 하는 거예요, 이게 지금 이게? 나들 더 열받게 한다니까는.
오늘 같은 설명을 들으니까 마음적으로 해소가 다 돼서 감사드립니다. 바쁘신데.
아예 아닙니다. 괜찮습니다. 네, 안전운행 하시고요, 기사님.
예, 예. 예, 예, 예. 감사합니다.
때는 이천이십오 년 한여름 더위가 기승을 부리던 어느 날 고객센터로 전화 한 통이 걸려왔어. 수백 가지의 문의들을 수도 없이 받아낸 베테랑 상담사 서진 씨였지만 이날은 뭔가 좀 달랐대.
오늘 들려줄 이야기는 상담사들의 전화 너머에 대한 이야기야.
아빠, 기사님들이 상담사분한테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뭔지 알아?
글쎄, 뭘까?
가장 많이 들어오는 문의가 콜이 왜 이리 없냐에 대한 문의들과 평점이 왜 이렇게 떨어지냐에 관련된 문의들이야.
어, 맞아. 나도 그렇고 우리 동료 기사들도 그렇고 그런 걸 제일 궁금해하긴 하지.
상담사들도 기사님들의 답답하신 마음 충분히 이해하고 있고 최대한 궁금해하시는 것들을 해소시켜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어.
하지만 기사님들이 그 사실을 아시는지 모르시는지 감정 쓰레기통 마냥 당신의 시름에 대해 서진 씨한테 던져버리곤 했대.
아이고, 요즘 콜이 왜 이렇게 없지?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가?
날씨도 더운데 기름값도 안 나와 죽겠네.
아, 나도 짜증이 너무 나서 고객센터에 그 항의를 했거든?
나도 한번 걸어봐야 되겠다.
안녕하세요. 카카오 커스터머 헬스트링 전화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아니, 이거 콜을, 콜을 아예 안 주, 안 주면 뭐, 아,
네. 기사님 답답하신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. 제가 수신 상태 한번 확인해드려 보겠습니다.
아, 답답한, 아, 답답한 게 아니라 이거 너무 너 햇살도 너무 하는 거야, 지금.
기사님,
이거 맨날, 맨날, 아, 맨날, 맨날 이, 이 모양이네.
기사님 저희가 콜을
답답해요. 이 문의를 해소해드리고 싶은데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으면 죄송하다라고 밖에는 해드릴 수가 없어요. 저희는.
상담을 마치고 나서 이제 좀 마음이 약하신 분들은 좀 우시는 분들도 있었고 두통을 좀 달고 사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두통약도 많이 드시는 것 같고.
아빠, 고객센터에서 일하면 전화기 너머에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.
응?
아빠도 고객센터에 전화한 적 있지?
응, 나도 있지. 뭐 궁금한 거라든지 해결 안 된 거 그런 거 물어봐.
아까 가장 많이 들어오는 문의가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?
어, 콜 없는 거하고 그리고 뭐였지?
평점.
맞아, 평점. 우리는 잘못한 게 없는데 평점이 떨어져 있는 경우가 있더라고. 이거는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물어볼 수밖에 없잖아.
야, 상담사들도 그 정도는 이해해줘야지.
하지만 전화 너머로 들려오는 말들은 문의를 넘어 상담사 마음을 찌르는 칼로 돌아오는 경우가 많아.
에이, 그렇게까지들 한다고?
에이, 그건 아니지.
내가 평점이, 내가 뭐가 나쁜데요? 물어볼게요. 내 평점이 뭐가 나빠요?
저희가 평점의 기준부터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.
콜도 안 주고, 안 주고 뿐더러. 응?
네.
로봇이세요? 저기, 선생님.
아닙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
선생님, 로봇이세요?
아, 씨발년 만나면 그냥 부셔버린 씨발년이네. 에휴, 씨발 진짜.
현재 상황에서는 지속적인 상담이 어렵다고 판단돼요.
아, 끊어!
그냥 머리가 하얘지고 그냥 계속 멍 때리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냥 갑자기 막 울렁거려가지고 화장실 가서 오바이트도 하고 힘들어서 변기에 앉아있으면 그냥 막 눈물이 나요.
부모님 욕 바로 그 전 단계까지 심하게 욕을 하시다 보니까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이제 저도 눈물도 훔치고 <laughs> 네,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, 많이.
이런 전화들은 길면 한 시간이 넘기기도 해.
한 시간?
같은 불만은 반복되고 욕설은 점점 더 거칠어져. 사실 이런 문의가 한두 번이 아니었던 서진 씨는 평소에 무뎌진 자신을 보고 놀라워하기도 했대. 근데 이상하게도 이날은 아무렇지 않았던 그 한마디가 속에서부터 뭔가 욱하고 또 현기증이 나고 환청이 들리더라는 거야. 사실은 이게 무뎌진 것이 아니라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처럼 가슴 한켠에 차곡차곡
쌓이고 있었던 거지.
아이고, 힘들었겠네.
아, 근데 그 정도면 다른 일 찾아보면 되는 거 아니냐? 왜 안 그만둔대?
음.
집에 들어오면은 전화로 들었던 그 목소리들이 계속 들리고 자도 자는 것 같지도 않고요. 제가 그냥 무너지는 것 같아요.
그렇게 하루에도 몇십 분씩 하루가 한 달이 되어가던 어느 날,
어느 날?
반복되던 전화와 폭언에 시달리던 서진 씨는 결국
퇴사를 결정했어.
점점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지고 극도의 스트레스를 받은 상태였나 봐.
그래, 잘했네. 진즉 그리 선택했으면 좋았을 텐데.
야, 더 빨리 그만두는 게 낫었겠다. 아빠.
사실 그 서진 씨가
나야.
나야.
어?
욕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고 입에 담을 수 없는 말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, 상담사로서의 도리는 지켜야 되고 그 틀을 절대 벗어나선 안 되는 입장이라서 힘들어도 버텨야 되는 그런 존재이기에 일단 기사님들께서 마지막에 전화를 끊으실 때 아, 상담사님 덕분에 도움이 많이 됐어요. 상담사님 덕분에 해결됐어요 라는 말씀을 해주실 때가 가장 보람찼던 것 같아요. 제가 근무를 하면서. 별거 아닌 말 한마디가 저한테는 아직도 가슴에 많이 남고 기억에 가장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.
지금 오늘 같은 설명을 들으니까 좀 마음적으로 해소가 다 돼서 감사드립니다. 바쁘신데.
아예 아닙니다.
<laughs> 예, 예.
괜찮습니다. 네, 안전운행 하시고요, 기사님.
예, 예, 예. 감사합니다.
아무래도 크루님들이 통화 종료될 때쯤에 저희들한테 고맙다라는 말 한마디를 해주시면은 저희들은 거기서 정말 많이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.
그 상담할 때마다 많은 도움을 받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적이 있었는데 이 년 전 일인데 아직도 생각이 나고 있고 그분 때문에 제가 퇴사를 하지 않고 조금 더 일을 해보고 싶다 이런 마음을 가지게 됐었던 것 같습니다.
저도 가끔 가다 상담사한테 문의를 합니다. 근데 우리가 마지막 멘트만큼은 좀 따뜻하게 감사하게 그런 말투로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